당신이 가장 미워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당신 자신을 용서하는 법. 부처님의 지혜. 나를 용서하는 가장 깊은 이야기. 빛을 찾는 메아리 마을. 메아리 마을의 슬픔. 아주 먼 옛날, 울창한 숲과 맑은 강이 어우러진 평화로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 돕고 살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늘 아물지 않는 상처와 후회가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마치 메아리처럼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끊임없이 그들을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마을을 메아리 마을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을 한가운데에는 늙은 현자, 고요한 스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자비로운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마을 사람들의 굳게 닫힌 마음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그에게 조언을 구했지만 스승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용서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다. 하지만 이 말을 이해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타인을 미워하거나 타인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에만 집중할 뿐 자신을 용서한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혹독한 비판과 심판을 내리는 사람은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미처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메아리 마을의 한 젊은이 하윤의 이야기를 통해 스승의 말씀이 가진 진정한 의미를 찾아 떠나려 합니다. 하윤의 여정은 자기 자신을 향한 깊은 용서와 치유의 길이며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용서의 의미를 뒤바꿀 놀라운 깨달음을 선사할 것입니다. 하윤은 메아리 마을에서 가장 밝고 활발한 아가씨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날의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어릴 적 하윤은 마을의 모든 아이들이 부러워할 만큼 재능이 많았습니다. 특히 그림 실력은 또래 중 최고였습니다. 그녀는 온 마을의 풍경과 사람들의 모습을 생생하게 화폭에 담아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윤의 그림을 보며 우리 하윤이는 천재야 라고 칭찬했고 하윤은 그 칭찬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행사가 열렸습니다. 매년 개최되는 풍요의 축제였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그해 마을의 모습을 그림으로 담아내는 마을의 얼굴 대회였습니다. 하윤은 당연히 우승 후보로 거론되었고 그녀 역시 이번 대회에서 멋진 그림을 그려 마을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싶었습니다. 대회 날, 하윤은 평소와 달리 긴장했습니다. 너무나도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녀는 최고의 그림을 그리기 위해 밤낮으로 애썼지만 붓을 잡을수록 손은 굳어갔고 생각처럼 그림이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실망한 하윤은 결국 마감 시간을 넘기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미완성인 채로 제출되었고 당연히 수상은 물 건너갔습니다. 그날 이후 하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그림 실력에 대한 자부심이 산산조각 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집중했더라면. 후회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은 그녀를 더욱 괴롭혔습니다. 하윤은 그날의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내가 좀 더 침착했더라면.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 나는 역시 부족한 사람이야. 그녀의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자기 비난의 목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그녀는 다시는 붓을 잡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그림 도구들을 창고 깊숙한 곳에 넣어두고 마치 그 기억을 봉인하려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이 그림을 그려달라고 부탁하면 이제 나는 그림을 그리지 않아라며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웃음이 사라졌고 이전에 빛나던 눈빛은 어둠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윤은 완벽하지 못했던 그날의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고 그럴수록 그녀의 마음은 더욱 굳게 닫혔습니다. 그녀는 그림자 속에 갇힌 채 과거의 후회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윤에게는 단짝 친구 서우가 있었습니다. 서우는 하윤의 그림을 가장 좋아했고 하윤이 힘들어할 때마다 늘 옆에서 위로해 주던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하윤은 서우에게도 마음의 문을 닫았습니다. 서우의 위로조차도 자신을 향한 동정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하윤이 그림을 포기한 후 서우는 홀로 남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서우는 하윤만큼 재능이 있지는 않았지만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하윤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그리고 언젠가 하윤이 다시 붓을 잡을 수 있도록 격려하기 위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우는 새로운 풍요의 축제에서 마을의 얼굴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서우는 용기를 내어 자신의 그림을 선보였고 의외로 마을 사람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뛰어나지는 않았지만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하윤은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친구가 자신보다 잘했다는 사실에 질투심이 생기기도 했고 자신은 왜 저렇게 하지 못했을까 하는 자책감이 다시 밀려왔습니다. 하윤은 서우에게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 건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서우를 피했고 그녀와의 관계는 점차 멀어졌습니다. 서우는 하윤의 싸늘한 반응에 상처받았습니다. 하윤이는 왜 나를 피하는 걸까? 내가 잘해서 싫은 걸까? 서우는 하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윤의 마음속에서는 내가 서우보다 부족하다는 열등감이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부족함을 서우에게 들키고 싶지 않았고, 그럴수록 서우와의 관계는 더욱 어긋났습니다. 하윤은 서우를 향한 자신의 질투심과 열등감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친구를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는 내가 너무 못났어. 그녀는 스스로를 끝없이 비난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결국 친구마저 멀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윤의 마음속 그림자는 더욱 짙어졌고 그녀는 어둠 속에서 홀로 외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윤 외에도 메아리 마을에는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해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누군가는 과거에 저지른 작은 실수 때문에, 누군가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충분히 잘해주지 못했다는 후회 때문에, 또 누군가는 자신의 나약함을 용서하지 못해 깊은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타인을 용서하는 것에는 관대했지만 자신을 용서하는 것에는 인색했습니다. 마치 자신에게는 끝없이 채찍질을 가해야만 한다고 믿는 듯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 가장 혹독한 심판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결코 평화를 가져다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과거에 묶어두고 현재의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불안감과 죄책감으로 이어졌고, 이는 다시 타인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불신했고 작은 오해에도 쉽게 상처받았습니다. 메아리 마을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진 채 활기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고요한 스승은 이 모든 것을 말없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마을 한가운데 있는 오래된 나무 아래에 앉아 명상을 했습니다. 나무의 나이테처럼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새겨진 깊은 상처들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용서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다. 스승의 이 말씀은 마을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수수께끼 같았습니다. 왜 자신을 용서해야 한다는 말인가? 아픈 기억은 잊거나 극복해야 하는 것이지 용서해야 할 대상이라니. 하윤은 여전히 붓을 잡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날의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고 서우와의 관계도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그림자는 마을의 그림자를 더욱 짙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평화가 찾아올 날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스승의 말씀은 공허한 메아리가 아니었습니다. 그 말씀 속에는 마을 사람들의 굳게 닫힌 마음을 열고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선사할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은 곧 하윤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윤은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거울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은 항상 슬프고 후회 가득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얼굴이 그날의 자신과 똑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윤은 우연히 고요한 스승의 오두막 옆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스승은 마침 뜨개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승의 손가락은 복잡한 실타래를 엉키지 않게 풀어내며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한참 동안 지켜보던 하윤은 스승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그리도 복잡한 실을 굳이 풀어내시는 건가요? 새 실로 다시 시작하는 것이 더 쉽지 않나요? 스승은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윤아, 이 실들은 모두 소중한 인연과 같다. 아무리 엉키고 꼬여도 함부로 끊어낼 수 없는 것들이지. 때로는 인내심을 가지고 한 땀 한 땀 풀어내야만 비로소 아름다운 무늬를 완성할 수 있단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야. 과거의 실수와 후회로 엉켜 있다고 해서 그것을 끊어낼 수는 없어. 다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용서함으로써 새로운 무늬를 만들어낼 수 있을 뿐이지. 스승의 말은 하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밤새도록 스승의 말을 되새겼습니다. 내 마음도 엉킨 실타래 같구나. 나는 그 실을 끊어내려고만 했어. 다음 날 아침, 하윤은 다시 거울 앞에 섰습니다. 이번에는 슬픈 표정을 한 자신을 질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거울 속 자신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어릴 적에 순수했던 모습, 그림을 그리며 행복해하던 모습, 그리고 실패 후 고통스러워하던 모습까지 모든 순간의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나는 그날 최선을 다했어. 비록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그때의 나는 그게 최선이었어. 하윤은 처음으로 그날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 노력했습니다. 완벽하지 못했던 자신을 비난하는 대신 그저 그랬구나 하고 인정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마치 엉킨 실타래의 한 가닥을 조심스럽게 풀어내듯 그녀는 자신의 마음속 응어리를 하나씩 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붓을 다시 잡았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붓을 잡는 순간 잃어버렸던 행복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녀는 그날의 축제 풍경을 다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완벽하게 그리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넘어지는 자신의 모습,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표정, 그리고 그 순간의 혼란스러운 감정들까지 모든 것을 솔직하게 화폭에 담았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과정은 치유의 과정이었습니다. 붓질 한 번 한 번에 그녀는 과거의 자신을 용서하고 현재의 자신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그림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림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과거의 자신에게 위로를 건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더 이상 완벽함을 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 자신을 향한 따뜻한 자비의 표현이었습니다. 하윤은 용기를 내어 서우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그린 그림을 서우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림 속에는 풍요의 축제날 넘어지는 자신의 모습과 그 모습을 걱정스럽게 바라보는 서우의 모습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서우야, 미안해. 내가 너무 바보 같았어. 그때 내가 너를 피하고 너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했던 것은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어. 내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너를 질투하고 외면했어. 하지만 이제 알아. 그때 나는 그게 최선이었고 나 자신을 용서해야만 너와도 화해할 수 있다는 것을. 서우는 하윤의 진심 어린 고백에 놀랐지만 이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하윤을 안아주었습니다. 하윤아, 괜찮아. 나도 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알았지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몰랐어. 네가 스스로를 용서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뻐. 하윤은 왈칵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친구에게 자신의 약점을 드러냈지만 서우는 그녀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이 이해하고 공감해 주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 드리워졌던 열등감과 죄책감은 서우의 따뜻한 품속에서 녹아내렸습니다. 하윤과 서우는 다시 예전처럼 다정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하윤은 더 이상 서우의 재능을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우의 그림을 보며 진심으로 축하하고 함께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용서함으로써 서우와의 관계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윤의 마음속에 드리워졌던 그림자는 점차 걷히고 따뜻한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윤은 자신을 용서함으로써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실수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겸손함을 배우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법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의 실수에도 너그러워졌고 그들을 따뜻하게 이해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마을 아이들에게 그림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실수할 때마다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라고 격려했고 아이들은 하윤 선생님을 진심으로 따랐습니다. 하윤의 상처는 이제 그녀를 더 따뜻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더 이상 완벽함을 쫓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빛이 되었습니다. 메아리 마을 사람들은 하윤의 변화를 보며 놀라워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상처와 후회가 고통만을 가져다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만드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고요한 스승은 여전히 나무 아래에 앉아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의 말씀이 조금씩 마을 사람들에게 이해되기 시작하는 듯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용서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다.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용기를 가질 때 비로소 마음에 굳게 닫혔던 문이 열리고 자비의 빛이 스며들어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을의 그림자는 조금씩 걷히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자신의 후회와 아픔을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을 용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용서는 더 이상 타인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향한 가장 깊은 사랑과 자비였습니다. 메아리 마을은 예전보다 훨씬 따뜻하고 활기찬 기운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윤과 마을 사람들이 마주한 이 용서의 빛이 사실은 훨씬 더 깊고 놀라운 진실을 품고 있다는 것을. 그들이 생각했던 용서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훨씬 더 큰 그림 속의 한 조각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윤은 이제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했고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하윤은 자신의 변화에 감사하며 고요한 스승에게 찾아갔습니다. 스승님, 저를 용서하지 못했던 과거에서 벗어나 이제는 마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스승님의 가르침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윤의 말에 스승의 얼굴에는 깊은 미소가 번졌지만 그 안에는 묘한 슬픔도 깃들어 있었습니다. 스승은 잠시 침묵하더니 깊은 한숨을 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하윤아, 사실 내가 겪었던 그 모든 일, 그리고 너 자신을 용서하는 이 여정은 모두 나의 계획이었다. 하윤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네, 계획이라니요? 스승님, 무슨 말씀이세요?
스승은 하윤의 눈을 깊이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메아리 마을 사람들은 모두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 고통받고 있었다. 너도 마찬가지였지. 하지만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자신을 용서하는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했단다. 그래서 너를 위한, 그리고 마을을 위한 가장 큰 가르침을 주려 했다. 스승은 하윤이 풍요의 축제에서 실패했던 그날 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날 내가 그림을 그리다 넘어질 뻔했을 때 내가 네 붓을 살짝 건드렸다. 그리고 서우에게는 내가 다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격려하는 동시에 내가 없는 빈자리를 채워주길 부탁했지. 이 모든 것은 내가 스스로의 부족함을 마주하고 자신을 용서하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깨달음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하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녀가 겪었던 모든 아픔과 후회가 고요한 스승의 의도적인 계획이었다니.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소리쳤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저한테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했는지 아세요? 그게 저를 위한 가르침이었다니. 믿을 수 없어요. 스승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하윤아. 하지만 나는 내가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는 한 결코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너의 가장 큰 상처가 오히려 너를 더 큰 깨달음과 자비로 이끌 것이라고 믿었어. 내가 스스로의 힘으로 그 고통을 이겨내고 진정한 자유를 얻기를 바랐단다. 그래서 너를 위한 가장 큰 사랑이자 지혜라고 생각했어. 하윤은 스승의 눈에 비친 깊은 슬픔과 애틋한 사랑을 보았습니다. 스승의 마음은 그녀를 향한 무한한 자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가 겪었던 실패와 후회라는 상처는 단순히 불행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요한 스승이 그녀가 자신을 용서하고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계획적으로 심어놓은 지혜의 씨앗이었던 것입니다. 하윤은 다시 한번 눈물을 쏟았습니다. 이번에는 분노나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이해와 깨달음, 그리고 깊은 사랑과 지혜에 대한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녀의 상처는 더 이상 그녀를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녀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통로가 되었고 스승의 큰 계획을 통해 영원히 빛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용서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얻었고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자유를 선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윤의 이야기를 들은 메아리 마을 사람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그저 개인적인 깨달음이라고만 생각했지만 사실은 고요한 스승의 깊은 지혜로운 계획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고요한 스승은 마을 광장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 자비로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당신이 진정으로 용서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라고 말했었다. 너희는 하윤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보았다. 그것은 너희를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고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선사했다. 그것 또한 용서의 빛이니라. 스승은 잠시 숨을 고르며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윤의 이야기를 통해 너희는 또 다른 빛을 보았다. 그것은 바로 너희의 상처와 후회가 사실은 너희를 사랑하고 더 큰 깨달음으로 이끌기 위한 누군가의 지혜로운 계획 속에서 심어진 씨앗이었다는 깨달음이다. 너희를 더 큰 자비와 평화로 이끌기 위한 섬세한 손길이었다는 것을 말이다. 마을 사람들은 스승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의 상처와 후회를 되돌아보았습니다. 누군가는 부모님의 깊은 사랑을, 누군가는 친구의 따뜻한 배려를, 또 누군가는 알지 못했던 스승의 지혜를 떠올렸습니다. 그들의 후회는 단순히 아픔이 아니라 그들을 더 큰 깨달음과 사랑으로 이끌기 위한 의미 있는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메아리 마을은 이제 완전히 새로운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 괴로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상처와 후회를 통해 얻은 깨달음과 자비를 서로 나누었습니다. 용서는 더 이상 고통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서로를 연결하며 빛으로 인도하는 가장 아름다운 통로가 되었습니다. 고요한 스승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처와 후회에 부딪힌다. 하지만 그 모든 경험 속에는 당신을 향한 깊은 사랑과 지혜로운 계획이 숨겨져 있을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가장 먼저 당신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다. 당신 자신을 용서하는 순간 비로소 당신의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와 자유가 찾아올 것이다. 그리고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빛이 될 것이다. 시간이 흐르고 흘러 메아리 마을은 더 이상 과거의 아픈 메아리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마을은 자비의 마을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각자의 경험을 통해 얻은 자기 용서의 지혜와 사랑을 바탕으로 서로를 보듬고 함께 성장했습니다. 하윤은 이제 마을의 현명한 지도자가 되어 아이들에게 그림과 함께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야. 그것은 너를 위한 가장 큰 선물이고 너를 더 빛나게 할 용서의 통로야. 고요한 스승은 여전히 나무 아래에 앉아 마을을 지켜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당신 자신을 용서하라고 직접 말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삶 자체가 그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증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수많은 후회와 아픔, 그리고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에 시달립니다. 때로는 그 마음이 너무 아파서 세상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모든 경험 속에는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고 당신을 향한 가장 깊은 사랑과 지혜로운 계획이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 안에 있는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용서하세요. 그 용서의 빛은 당신을 치유하고 성장시키며 당신이 미처 몰랐던 새로운 평화와 자유를 열어줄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용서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빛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